봅시다. 자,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이제 이거는 콘텐츠상까지 받았던 콘텐츠인데, 자, 우선 여러분들 일단은 다들 레디 풀어주세요. 채팅창 볼 수 있도록. 자, 자, 다들 방송 보고, 계, 보고 계시죠? 이분들도
예.
들어가고 있어요.
마, 뭘로 이거, 이거 아니, 마이크로 해야, 마이크로 하면 오래 걸려서, 아, 마이크로 해야지 좀 빨리 끝나서.
나 방송 한 명도 안 들어와. 다 튕기고 나서.
진짜?
어, 미쳤다.
악동이 어떻게, <laughs> 악동아 왜 그러냐. 준비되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
어, 강하게 준비됐죠? 준비됐어요? 준비됐어요.
Let's go! 이따가 이따가 죄송.
Go.
가죠.
Let's go.
Let's go!
갑시다.
자, 다음 때 일단은 악동님, 악동님 이제 반대쪽 위치 제가 어디서 이제 삼십 초로 세면 되는지 정해드릴게요.
네. 예.
자, 막동님은 이쪽으로서 이쪽 가세요. 이쪽.
어디서 카이님?
어디 있어요?
왜 파란색이요?
점프하는 거 보이세요? 저 여기서 기지 쪽 보세요. 저 점프하는 거 보여요?
어.
막동님 길 좀 찾아드려라 얘들아.
아, 나 때렸어.
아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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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기지.
아, 막동아 나 여기 있어.
뭐야 이거? 내가 내 총알을 끝.
막, 막, 막둥이 블루기지, 블루기지, 블루기지.
어, 거기 있구나.
왜 때려?
여기서 삼십 초 세. 빨리
아니
오케이.
하세요, 빨리.
때리는데?
나 반대쪽으로 할게요. 다들 자리 정하세요.
아니 때리지. 아,
자리 정하시고 폭 던지지 마시고.
때려.
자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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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.
자리, 자리 정했죠 다들?
자리, 자리.
야 이거 피가래줘. 피가래주라.
자, 빨리 하시고, 자, 삼십 초 셀 준비할게요.
오케이.
아, 아, 막동님 이십 초, 야, 십 초 갑자기 십 초. 막동님 십 초 세.
아니 왜 나 죽여?
어.
준비됐나요?
네.
자, 눈 가릴게요.
가리겠습니다.
예.
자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
됐대?
이미, 이미 시작했.
이, 스타트.
스타트! 자, 잡으러 갑니다!
좆됐다.
안 보여!
등이 형.
어딨어?
어? 나 하나 떨었다!
어디야? 어디야?
이 하나 잡았어요.
어디야?
등이 형 제자리 걸음.
진짜 어디라고?
똑같은데 계속 있어.
<laughs>
인간의 냄새가 나는구만.
뭐지?
아, 쇼를 안 다죠.
야, 내 앞에 누구 있는 것
<laughs>
어딨어?
같은데?
저 사람 움직이는데?
누구 움직이는데?
어, 움직였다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
텔레비전?
아,
내 앞에 누구야?
야, 야, 나, 나, 움, 야, 자, 야, 신영아, 나 움직이, 나 움직이고 있지, 나 지금.
너 뭐지?
등이 형 아까, 아까부터 계속 똑같은 모습.
너 어떤 건데?
카이 움직이고 있어, 움직이고 있어, 움직이고 있어요. 움직이고 있어.
나 네가 어떻게 생긴 애인지 모르겠어.
어디야?
지금 움직이고 있어요. 움직이고 있어요. 움직이고 있어.
나, 나, 나 제자리야?
아, 이 사람 나왔다!
나
네.
형, 형,
제자리야?
계속 기지예요, 계속 기지.
형.
칼 두 명 잡았고요.
나 계속 기지라고?
형. 어, 계속 기지야.
네.
지금은?
지금 똑같아.
지금도 기지예요.
지금은?
악동님 마우스로 휘둘러요, 막 그냥.
왼쪽으로 돌아보세요.
왼쪽으로?
마우스 왼쪽으로.
마, 마우스, 마우스로.
잡았다!
어, 어, 어.
악동님!
살, 거꾸로, 거꾸로.
악동님 저 세 명 잡았는데요?
아니, <laughs> 왜 저래.
지금 어디야?
나 잡혔어.
뒤로.
뒤로?
아니, 왼쪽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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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왼쪽?
잡았다!
어, 아니, 어, 뒤로, 아니, 또, 또.
나야, 나.
어디?
잡았다!
나야, 나.
야, 어디?
굴러, 굴러, 아.
또 나와, 아니, 아니.
두 명 잡았어요?
어디, 어디?
형, 그, 그, 아니, 아니.
멈춰!
여기?
앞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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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
앞으로?
앞으로.
나 몇 대 때려.
나온다, 뛰어나온다.
아, 여기 맞아?
네, 맞아요.
어?
그 앞에 몇 명 있어?
없잖아. 어, 잡았어, 잡았어!
어이.
나도 잡았다!
잡았다!
다 살렸다, 인정?
두 명 잡았어요?
또 누구야, 또 누구야, 또 누구야, 또 누구야?
어,
나 어디야, 나 어디야?
글로 쭉 가시면 돼요.
형 지금 중앙.
일로?
야, 얘들아, 나, 난, 나는, 나는, 나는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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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?
오른쪽.
나이스 잡았다!
오, 오, 오른쪽?
내가 다오를 살리니? 설계다, 이거.
오른쪽? 어딨어, 어딨어?
웃겨.
<laughs> 어디야?
어, 무서워.
동이 형 보자.
야, 소름.
어디야?
냄새가 나는구만.
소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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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름.
야, 여기서 가위 냄새가 나는구만.
어!
아, 막, 도꾼 다운! 도꾼 누가 또 잡았나 보네요?
야, 야, 나 어디로 가, 나 어디로 가. 브리핑 해줘, 브리핑 해줘.
아니, 쫄았어.
뒤로.
이거.
뒤로?
막둥이의 겨털 냄새 나죠?
너 일로 와봐.
어, 또 잡았다!
뒤로?
엄마야, 깜짝이야.
뒤로? 뒤로?
너 일로 와봐.
아, 나 뒤로 가고 있어. 어디로 가?
앞으로.
앞으로?
그래서 왼쪽.
왼쪽? 아, 오른쪽이네. 왼쪽?
그래서 점프.
점프!
저도 브리핑 좀.
왼쪽으로 점프.
왼쪽 점프.
어플님, 저도 브리핑 좀.
네? 어, 마음속에.
어.
<laughs> 마음속에 눈.
어디야!
형 근처에 한 명 있어.
야, 게임 얼마 안 남았죠?
내 위치 한 명 있다고?
게임 종료!
어, 나,
어떻게
아.
형 근처에 나 있어.
됐나요?
아, 여기 있었네.
어떻게 됐어?
아. 어, 눈 엄청 하얘.
나 네 개나 때렸는데?
어, 눈부셔.
나 노, 아, 나 너무 잘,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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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도방 볼게요.
야, 나 일 킬 했다. 나 일 킬 했다.
야, 노방 보자. 막, 막동 도방 보자.
어?
나 다섯 대,
너는 네 도방 보고, 나 도방 틀어볼게. 어떻게 됐나?
오케이.
다섯 대 맞아.